안녕하세요. 최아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얼굴이 아닌 아이패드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새로운 템플릿을 하나 만들었어요. 노션으로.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공유하려고 이렇게 아이패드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만든 거는요. 여러분, 이 책 혹시 아세요? 옛날에 유명했던 책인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죠. 하루에 하나씩 질문이 오면 5년 동안 그걸 답변하는 그런 책이에요. 이런 식으로 5년 동안 쓰는 걸 했었었는데 쓰다 보니까 5년 이상으로도 더 쓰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노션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당연히 이 책과 질문이 같은 건 아니고요. 제가 고심해서 다양한 질문들을 한번 넣어서 만들어 봤어요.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렇게 이게 메인 화면입니다. 최대한 군더더기 없고 깔끔하게 만들고 싶어서 다른 요소들은 추가하지 않았고요. 딱 들어오면 이 캘린더 하나만 보여지게 됩니다. 캘린더에는 365가지의 질문들이 있어요. 매일 하나씩 질문이 있는데 오늘 날짜의 질문에 들어가 볼게요. 그럼 여기 질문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연도별로 답변을 작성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거는 제 나이예요. 이거 쓰실 때 본인 나이에 맞춰서 수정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도랑 나이랑 헷갈릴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질문은 가장 최근에 부재중 전화를 건 사람 이거잖아요. 2022년이니까 여기에다가 아빠 이렇게 써놓으면 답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2026년 이후로도 쓰고 싶으면 이렇게 복사해서 쭉쭉쭉 붙여넣으시면 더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365가지의 질문들이 있고 당연히 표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한 해만 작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 수식을 걸어놨기 때문에 2023년으로 바뀌면 그때 달력에 자동으로 넘어가게 돼요. 대신에 문제점은 수식으로 달아놨기 때문에 여기서 2023년으로 가면 질문이 안 보여요. 그래서 2022년에 1월로 가줘야 질문이 보이게 됩니다. 글로 쓰는 질문책과 노션이 다른 점은 노션에서는 사진 첨부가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도 만들었어요. 최근에 저장한 연예인 사진 같은 셀카 올리기 이런 질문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마음에 안 드시는 질문이 있으면 자유롭게 수정도 가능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 있는 수식만 안 건드리면 됩니다. 컴퓨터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컴퓨터로도 가져와 봤는데요. 아이패드랑 거의 똑같죠?
편집하는 게 좀 더 쉽다는 점? 제가 작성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하지는 못했는데 저는 일단 작성한 거는 하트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이거는 1월 1일 질문인데 요거는 제가 일기장 보면서 2016년부터 뭐 했는지 적어놨어요. 비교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핸드폰입니다. 핸드폰으로 봐도 되게 깔끔해 보이죠? 컴퓨터를 예쁘게 꾸미면 핸드폰에선 조잡스럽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심플, 깔끔하게 만들어봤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질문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게 보입니다. 사실 우리가 핸드폰 보는 시간이 가장 많으니까 핸드폰에서 작성하기 좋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핸드폰은 바로바로 사진을 찍어서 추가할 수가 있죠. 이렇게 갤러리에 들어가서 사진을 톡 하고 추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좋은 점은 질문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음식을 치면 음식 관련된 질문들이 나와요. 이번에 사랑을 쳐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사랑 관련된 질문들이 보여집니다. 네, 오늘 이렇게 노션 템플릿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한번 가볍게 작성해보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매년 생각과 가치관이 달라지니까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는 재미도 쏠쏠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일기보다 간편하니까 꼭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